어머니 아버님 행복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습니까? 네, 한 주도 잘 지내셨죠? 네. 자, 어머니 아버님 우리 박수 세 번만 쳐볼까요? 이왕이면 행복이처럼 씩씩한 목소리도 좀 들려주세요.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한 번 시작! 박수 빵개 시작! 에헤이. 자, 빵개였는데 빵개. 자, 행복이랑 인사 한번 해야죠. 만나서 반가워요. 기억하세요? 네.
어르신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신나게 트니신과 출발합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자, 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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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니 인사할게요. 만나서 반가워요. 어르신. 자, 박수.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자, 인사하러 갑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오. 와, 하나, 둘, 셋, 화이팅! 오, 너무 좋아. 최고, 우리 아버지 최고. 자, 오늘은 몸 좀 푸시면서 웃음 좀 한번 웃어보려 해요. 이 세상에 행복해서 웃고 즐거워서 웃고 웃을 일이 있어야 웃고 그래야 웃는다면 평생 웃을 일이 몇 번 없다고 하죠. 그래서 스스로 한번 오늘은 행복이랑 같이 웃음을 만들어 볼게요. 자, 어머니 아버님 무릎 네 번만 쳐볼까요? 시작. 무릎 둘, 셋, 넷. 잘 되시죠? 네, 이번엔 배꼽으로 가보겠습니다. 배꼽이 어디 있을까요?
몰라요.
<laughs> 아, 나 배꼽 없는 줄 알았더니 제가 가니까 이렇게 다시네. 아버지 배꼽 없으신가 봐요? 배꼽 없어요? 배꼽 여기 있다. 자, 배꼽 어디 있을까요?
배꼽.
엄니 배꼽. 엄니 배꼽 어디 있어? 왜 이거 내 배꼽이지? 엄니 배꼽을 찾아야지. 자, 행복이한테 거기 있지 어디 있어? 막 이러시는데 행복이 배꼽은 내 거예요. 엄니들 배꼽. 자, 배꼽 네 번만 쳐볼 거예요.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왕이면 소리도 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1번은 무릎, 2번은 배꼽, 3번은 가슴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가슴. 이렇게 잡으면 어려우시니까 X로 한번 해보세요. 네, 가슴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휴, 너무 잘한다. 마지막 머리.
네, 머리도 골고루 때려주시면 머리로 흐르는 혈액의 순환을 도와준다고 하잖아요. 네 번만 쳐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 너무 잘해. 순서 다 외우셨죠? 1번 무릎, 2번 배꼽, 3번 가슴, 4번 머리. 네 번씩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무릎 둘, 셋, 넷, 배꼽 둘, 셋, 넷, 가슴 둘, 셋, 넷, 머리 둘, 셋, 넷. 어이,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간단히 가면 행복이가 또 아니죠? 지금 치신 네 군데를 치시면서 중간중간에 박수 네 번도 같이 들어갈게요. 무릎 네 번 치고 박수 네 번, 배꼽 네 번 치고 박수 네 번, 가슴 네 번 치고 박수 네 번, 머리 네 번 치고 박수 네 번. 어렵지 않으시죠? 네. 그런데 그냥 하시는 게 아니고 박수 치실 때 따라해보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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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시작! 좋아요. 내 몸에 있던, 요 안에 있던 화도 좀 빼내는 그런 웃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무릎부터 한번 연결하시고 박수 칠 때는 무조건 지금처럼 웃어주세요. 아셨죠? 가볼까요? 무릎부터 시작! 무릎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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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배꼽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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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가슴 둘, 셋, 넷! 머리 둘, 셋, 넷! 오, 너무 잘하신다. 자, 이거는 두 번씩 가볼게요. 순서는 똑같아요. 무릎 둘, 하, 하, 배꼽 둘, 하, 하, 가슴 둘, 하, 하, 머리 둘, 하, 하. 되시겠죠? 네, 좋아요. 갑니다. 준비, 시작! 무릎 둘, 하, 하, 배꼽 둘, 하, 하, 가슴 둘, 하, 하, 머리 둘, 하, 하. 오, 너무 잘해. 자, 이제 한 번씩 갈게요. 무릎, 하, 배꼽, 하, 가슴, 하, 머리, 하. 되시겠어요? 네, 좋아요. 자, 가봅시다. 준비, 시작! 무릎 하, 배꼽 하, 가슴 하, 머리 하. 끝. <laughs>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하실 수 있게 좀 천천히 좀 해다오. 주문이 들어오셨네. 좋아요. 자, 천천히. 준비. 천천히 시작. 무릎 하, 배꼽, 가슴, 머리. 좋아요. 조금만 어머니 아버님도 웃자고 좀 늦게 했고요. 조금만 빨리 해볼게요. 한번 시작. 무릎 하, 배꼽 하, 가슴 하, 머리 하. 어이, 잘하셨어요. 마지막입니다. 무릎, 배꼽, 가슴, 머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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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연결해 볼게요. 시작. 무릎, 배꼽, 가슴, 머리 끝났어요.
벌써 했는데 끝났어. <laughs> 자, 우리 어머니, 저 행복이 쳐다보는 거 봐요. 벌써 끝났어? 이렇게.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무릎 배꼽 가슴 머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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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시작! 무릎 배꼽 가슴 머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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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이, 잘하셨어요. 자, 요 네 개를 연결 한번 해볼게요. 네 번, 두 번, 한 번, 마지막에 네 번 박수 치는 것까지. 자신 있으시죠?
네.
목소리가 어째? 자신 있어요? 네. 시작할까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한번 출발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무릎부터 시작! 무릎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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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배꼽 둘, 셋, 넷, 가슴 둘, 셋, 넷, 머리 둘, 셋, 넷, 두 번씩 무릎 둘, 하, 하, 배꼽 둘, 하, 하, 가슴 둘, 하, 하, 머리 둘, 한 번씩 무릎 하, 배꼽 하, 가슴 하, 머리 하, 무릎 배꼽 가슴 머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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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정신이 하나도 없지만 어머니 아버님들 손 한번 보세요. 손바닥 빨개졌죠? 그리고 지금 얼얼하시죠? 박수 많이 치시면 혈액순환이 잘 된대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우리 선생님들 어떤 행동하셨을 때 잘했으면 박수 좀 많이 쳐주세요. 박수 받는 분은 기분만 좋고 박수 치는 나는 건강에 좋다니까. 아셨죠? 자, 그런 의미로 우리 선생님들께 박수! 예! 무릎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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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배꼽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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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가슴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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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머리 둘, 셋, 넷! 무릎 둘! 배꼽 둘! 가슴 둘! 머리 둘! 무릎 하! 배꼽 하! 가슴 하! 머리 하! 아따라비아 콜롬비아 닭다리 한번 일어났다 끝! 아, 왜 이렇게 정신을 쏙 빼놨죠? 자, 정신을 쏙 빼놔 그냥. 그래도 어머니 아버님 덕분에 많이 웃으셨죠? 네. 자, 오, 화이팅!